아나랑 젠야타가 있으니까 윈스턴을 한번 해봅시다. 윈스턴 괜찮을 것 같아. 진짜 이거는 아나가 힐을 나에게 안 준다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. 제발 힐 좀 줘! 제발! 제발! 어? 윈스턴님, 힐러가 보인다고 그렇게 막 뛰면 죽어요. 그래서 저는 뛰지 않습니다. 힐러님도 힐 좀 받을 수... 저 야타님 딜 좀 그만하고 힐 좀 주실 수 있나요? 제발. 역시 아나밖에 없어. 건방진 오리사 어디 화물 위에 올라가서 어? 버티고 있는 거야? 안 내려가? 나이스! 뭐야, 쓰나 삼인방이잖아. 그래도 안 갑니다. 가면 죽어요. 뭐야, 윈스턴 또 왔어? 아니, 함부로 뛰면 죽는다니까요? 근데 진짜 혼자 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 아나가 화물을 밀고 있네. 이게 무슨 상황이야. <laughs> 뒤늦게 라인이 왔지만 의미 없죠. 뛰면서 트랙까지 견제. 노린 건 아니었지만 좋았다. <laughs> 우리 젠야타 지금 딜을 심취했다. 나는 화물 홀딩이나 해주자. <laughs> 라인 갇혔죠? 나이스! 뒤에 힐러 두 명 있으니까 모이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덤벼! 내 뒤에는 힐러가 있다고. 너도 있구나. 아니 근데 굳이 나노 강화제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? 이러면 우리가 이득이죠? 서로 안 죽어. <laughs> 아니 모이라 궁도 쓴다고? 굳이 윈스턴한테 이렇게까지. 아, 살려줘! 살려줘! 아, 남은 체력 단 십이. 아니 갑자기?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? 아, 이거 나노 강화제 짬처리한 거 아니냐? 아, 이거 잡지도 못하고 그냥 도망가야 돼. 도망가야 돼. 와, 그래도 살아 돌아오긴 했어. 아, 힐 받으러 가야 돼. 이대로 가면 죽어. 안돼, 제발. <laughs> 이천사백 딜에 사 금? 말도 안 돼. 우리 팀 사인 큐 믿어도 되는 걸까? 일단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까워질 때 들어가서 호빵 깔고 어, 도망가야 돼. 와. 아니 또? 자꾸 나노 강화제 버리는 느낌이야 나한테. 나이스! 한조는 뒤로 돌아가서 잡자. 분명 있을 거야. 한조야, 거기로 들어가도 죽는다니까? <laughs> 저공비행하는 파라 발견. 무조건 죽지 저러면. 도망갈 데 없죠? 점프 pack 돌아오면 무조건 죽인다. 호! <laughs> 아, 나 근데 왜 이렇게 바쁘지? 나 아니면 화물을 또 봐주는 애들이 없어. <laughs> 저쪽에 지금 한조 오는 거 보이죠? 저 친구 맛있어 보이거든요? 침착하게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들어갑니다. 지금이다, 지금! <laughs> 한조야, 놀랐니? 왜 이렇게 점프만 해? <laughs> 라인 혼자 너무 가까이 왔죠? 죽어야지. 아이, 호빵으로 막아줄걸.
<laughs> 라인 돌진 무엇? 오, 이번 타이밍 괜찮은데? 바로 들어가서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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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여기서 빠질 줄 아는 게 참된 윈스턴이지. 이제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, 와, 힐 밴 대박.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나이스! 다시 빠져주고. 이건 진짜 힐 밴이 다 했다. 아니, 겐지한테 몇 명이 죽는 거야? 나 빼고 다 죽었다고? 아니 이게 무슨, 나 궁극기도 없어. 못 버틴다고. 제발 제발 제발. 와, 이렇게 허무하게? 말도 안 돼. 고생했다, 아나야.